영원한 구원 열한 번째 묵상으로 오늘은 혼의 구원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영혼이란 말은 푸스케, 곧 소울, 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구원을 받음이라 했을 때 받음이라는 이 단어는 현재형으로 쓰여 있는데, 따라서 위의 말씀은 너희 믿음의 결국인 혼의 구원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혼의 구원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이미 영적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영적 구원이 이루어낸 것을 나의 개인적 삶에 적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 이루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 행하라, 이룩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이미 믿음을 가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주님께 순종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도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이 구원은 이 땅에서 받은 영적 구원을 혼의 영역, 곧 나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의 영역에서도 이루어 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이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을 계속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소원, 곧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 곧 그분의 의지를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원망과 시비는 감정의 영역이 관여하는데 감정의 영역에서도 주님을 순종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우리가 그러한 생각과 소원을 가지고 순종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감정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으로 지켜주시겠죠. 다시 말하여 혼의 영역, 곧 생각과 의지와 감정의 영역에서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그분이 주시는 기쁨을 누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